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My Way. 아, 예. 아, 나의 길을 가겠다. 아, 네, My Way 너무 좋아, 좋네요. 네, 여기서 또 문제, 네, 빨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글리산도를 어, 하는 악기입니다. 예, 이 긴 슬라이드로 어, 왔다리 갔다리 해서 소리를 내는 악기인데요. 네, 아, 아까 기회 준다고 했던 그 남학생에게. 아, 네. 어, 예. 선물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라라라라라. 너도 팀, 나도 팀, 나도 팀. 자, 이게 딱, 이게 딱, 나도 팀. <laughs> 자, 네. 너무 좋네요. 자, 제가 다 기쁘네요. 자, 저희, 어, 공연 너무 좋죠? 네. 아주 어, 큰, 지-, 깊은 지식은 아니지만 얇은 지식도 좀 알아, 알아갈 수 있고, 또 이제 악기들 소리도 다 들어보고 할 말이 많아지잖아요. 또 가족끼리 또, 어, 저녁을 먹으면서, 음, 또 이, 어, 이런 악기 좀 배워보고 싶다, 이런 또 대화거리도 또 있고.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 두 곡이 남았습니다. 아쉽죠? 네, 두 곡이 남았는데 신나게 같이 어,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십팔 일 날, 음, 큰 규모의 연주도 있는데, 예, 그거는 이제 좀 제가 이따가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때는 이제 더 큰 규모로 연주가 있고, 어, 관객과 함께 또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연 해피랑, 음, 와이엠씨에이 다들 아시는 곡인데, 해피 같은 경우는, 어, 제가 리듬을 어떤 걸 치시라고 말씀을 안 드릴 거예요. 박수로. 근데 아마 아주 마법에 걸린 것처럼, 어, 마법에 걸린 것처럼 그 리듬을 하시게 되실 거예요. 어, 한번 그 마법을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법과 같은 일이 일어났죠. 네. 제가 안 알려드렸는데도. 자, 다음 마지막 곡은 어, 와이엠씨에이 어, 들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끝으로 어, 인사드리고요. 어, 다음에 또, 어, 또 좋은 모습으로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하게도 앵콜이 안 나오네요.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이제 쉬셔야죠. 네, 입술이 지금 다 빨개지셔갖고 나중에 저 한 대 때릴 기세예요. 그죠? <laughs> 아, 저희, 어, 화성시 문화재단에서 좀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마지막으로 좀 간단한 이제 홍보하고, 어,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 단체 그리고 공연, 어, 이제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네, 정말 재밌었다고. 아, 오늘 저녁 일곱 시부터 봉담 호수공원에서 밴드 경연대회인 라이징 스타를 찾아라의 본선 경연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아, 뭐 날씨가 쌀쌀할 수 있으니 따뜻하게 입고 가족분들과 나오셔서 좋은 시간 보내라고 화성시 문화재단에서, 어, <laughs> 저희가 아닙니다. 음, 근데 좋은 공연이니까, 아, 또, 어, 보러 가시고요. 어, 저희 공연도 물론 좋았지만 분명히 이 공연도 정말 재미있을 겁니다. 아, 저희 화성시 문화재단 찾아가는 공연장 스낵 콘서트, 어, 아마빌레 윈드 오케스트라, 어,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예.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아, 네. 과제가 남았습니다. 아, 과제가 남았어요. 무슨 문제를 줄까? 네, 아까 목관 악기 중에서 제가, 어, 견리드 악기라고 했고요. 어, 장작처럼 생긴 악기라고 했습니다. 네, 파곳이라고도 부르는데 그거의 다른 이름. 어, 이번에는 좀 어려운 걸 해볼까요? 어, 방귀 뿡 이렇게 잘하시는 분한테 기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방귀 뿡 먼저 하셔야 돼요. 엉덩이 내밀면서 방귀 뿡. 자, 그 다음. 자, 또. 네, 잘하셔야 돼요. 그 다음. 아니, 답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일단은 자격을 먼저 얻으셔야 돼요. 방귀 뿡을 하셔야 돼요. 네, 해볼까요? 아이, 자, 그 다음. 해보세요.
아, <laughs> 네, 이 남자친구 왔어요. 네, 아, 이름이 뭐죠? 파봇의 다른 말? 바보시기? 아, 네. 와서 받아가세요. 네. 아, 제가, 제가 정말 죄송하고요. 아, 저 많이 준비해서, 어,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랐어요. 이렇게 꽉 찰 줄 모르고, 제가 정말 이렇게 꽉 찰 줄 모르고 과자를 오늘 태풍이 온다 그래서 못 오실 줄 알고, 설마 이 태풍을 뚫고 오실 줄이야. 아, 안타깝네요. 다음에는 좀 많이 준비해서 모든 친구들에게 어, 그냥 나눠주도록 보편적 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어, 어, 이거는 제가 방금 전에 어, 드렸던, 자, 봉담 호수공원에서 어, 밴드 경연대회인 어, 연주가 있는데 그 제목을 맞추시면 됩니다. 모모를 찾아라. 예, 모모를 찾아라입니다. 여기는 기회가 좀 많이 줬으니까. 자, 이번에는 어, 아, 뭐가 좋을까? 아, 생각이 안 나네. 아, 좋습니다. 아, 그냥 줄까요? 아, 예. 좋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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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보자. 자, 이쪽을 좀 많이 안 줬던 것 같아요. 여기는 좀 많이 줬는데. 자, 여기 기회 한번 줄까? 아, 여기 먼저 줄까요? 여기는 아, 어떻게 해야 될까? 가위바위보 합시다. 자, 가위바위보. 네, 좋습니다. 네, 일부러 져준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동생을 주기 위해서 멋진 친구네요. 네. 자, 그리고 어, 저희 가시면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시월 이십팔일 날 어, 화성시, 어, 아, 아, 화성시 문화재단 반석아트홀에서 또 윈드 오케스트라 큰 규모로 공연이 있으니까요. 어, 보러 오실 분들은 어, 저한테 잠깐 오셔서 번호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보러 가실 분들은 네. 안녕히 가세요.